안녕하세요. 우리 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우리 강산 <laughs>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황금금전수랍니다. 꽃님들, 황금금전수 혹시 보셨는지요? 저는 처음 <laughs> 보았습니다. 황금금전수 2개 입고 되었습니다. 그리고 산천보세 또 하나 입고 되었습니다. 그리고 <laughs> 함소아 향기 정말 좋다는 함소아 꽃 다글다글다글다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있는 또 우리 반려식물 화초들도 많이 있고요. 오늘 또 할인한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꽃님들, 오늘은 한우 또 뭐 특별 세일 내일까지 한다고 합니다. <laughs> 시간 되신 분들은 또 마트에, 아니 그 농협 마트에서 한다고 하지요. 일반 마트에서는 안 한 것 같습니다만. <laughs> 2023년 2월 18일 토요일 방송입니다. 꽃님들, 황금금전수는 2개 입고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꽃님들, 이 아이는 황금 대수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5개 지금 현재 올리는 중이랍니다. 그래서 황금금전수 1번은 6만원이랍니다. 황금금전수 되시고 부자 되세요. <laughs> 대부분 금전수들은 있으시죠. 이 아이는 1번 금전수 6만원. 얘 현재 5대를 현재 올리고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5대가 현재 올라오는 아이들은 55,000원이랍니다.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하겠습니다. 다시 설명드립니다. 2번, 이 아이는 2번이랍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올리고 있는 황금금전수는 2번 55,000원. 지금 현재 또 이렇게 되어 있는 금전수는 1번 60,000원이랍니다. 꼭 1번 황금금전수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산천보세 하나 입고 되었습니다. 꽃님들, 삼천보세 5대 23,000원이랍니다. 향기 정말로 좋습니다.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하겠습니다. 꽃님들 봐보세요. 향기가 정말로 정말로 좋답니다. 아직 저는 향기를 맡아보지는 못했습니다. 꽃님들, 그렇지만 향기 너무너무너무 좋다고 합니다. 함소화 32,000원이랍니다. 함소아 정말 꽃 많이 달려 있습니다. 바닐라 약간의 향에 따라서 시간에 따라서 조금씩 향이 다르기도 하다고는 합니다. 정확하게 제가 맡아보지는 못해서요. 바닐라 사과 다양한 향이 난다고 합니다. <laughs> 그런데 바닐라 향이 난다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꽃님들 또 이쪽으로 이렇게 가시면 꽃님들 이렇게 보시면 빨간색 후리지아입니다. 빨간색 후리지아. 너무 예쁘죠? 빨간색 후리지아 22,000원입니다. 빨간색 후리지아 꽃님들 봐보시겠어요? 빨간색 후리지아 22,000원입니다. 마당 정원에 심으실 분들, 그리고 베란다 정원에서도 꽃 보실 분들, 너무 예뻐요. 빨간색 후리지아 22,000원입니다. 그리고 오보코니아 3,000원이랍니다. 꽃님들 오보코니아 꼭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오보코니아 6,000원 했는데요. 꽃님들 지금은 꽃이 위에 있는 애들이 꽃이 졌습니다. 그래서 3,000원이랍니다. 밑에서는 새꽃 올려주고요. 새꽃이 필 때는 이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삼색 있답니다. 오보코니아 가격 3,000원입니다. 앨리스 호접란입니다. 저는 앨리스 호접란을 또 개인적으로 참 좋아합니다. 이리 보면 참 청순해 보이고 깨끗해 보입니다. <laughs> 약간 저는 촌스러운 꽃을 좋아하는데요. <laughs> 그런데 난 중에서는 저는 앨리스는 참 제가 좋아하는 꽃입니다. 얘는 항상 몸 가격이 있습니다. 엘레강스 꽃이랍니다. 엘레강스 꽃. 이렇게 쌍대, 엘레강스 쌍대, 그리고 이렇게 앨리스 쌍대 호접란 세트 29,000원입니다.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 세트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세트에 29,000원이랍니다. 꽃님들 다 꽃이 핀 게 아니라 꽃망울들 다 이렇게 지금 현재 달려 있습니다. 달려 있어서 올해까지 꽃을 필 수가 있습니다. 엘레강스 앨리스 호접란 세트 29,000원이랍니다. 설화는 정말 안 만나주는 설화입니다. 설화 이렇게 꽃대들을 이렇게 지금 물고 있습니다. 꽃대들 물고 있는 설화 28,000원이랍니다. 아주 아주 건강합니다. 설화 향기도 좋습니다. 설화꽃. 설화는 하얀 입술에 하얀 얼굴에 약간 핑크 빨간 입술을 가진 설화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아이 참 꽃대들 탐스럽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예대입니다. 예대. 예대. 긴 노란 카틀레아 예대 25,000원이랍니다. 오늘 이 아이들 이렇게 3개 있습니다. 이제 예대입니다. 예대 3개 있습니다. 꽃들 탐스럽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개 있습니다. 예대 25,000원입니다. 오, 그리고 꽃님들 봐보세요. 노란 얼굴에 빨간 입술을 가진 두 대 카틀레아 노랑 5번 24,000원이랍니다. 두 대입니다. 꼭 얘는 두 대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두 대. 노란색 정말로 정말로 꽃님들 오래 가신 거 보이시죠? 두 대, 얘는 몇 달 가는 것 같습니다. 두 대 카틀레아 노랑 5번 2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한타지안 노랑이랍니다. 꽃님들, 한타지안은 제가 늘 끝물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19,000원이랍니다. 그런데 끝물 주고는 굉장히 저렴하게 들어왔어요. 그러는 이유는 이렇게 알이 이렇게 꽃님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꽃대는 많습니다. <laughs> 꽃대는 많고 노란 한타지안 아니랍니다. 꽃대는 많습니다. 한타지안한 노랑 몇 개 있습니다. 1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조팝입니다. 조팝 하얀 꽃이 피는 마당 정원의 꽃 조팝 5,000원입니다. 조팝이 얼마나 튼실한지 봐보세요. 이렇게 조팝이 튼실하답니다. 5,000원입니다. 아이트 개발이랍니다. 8,000원이랍니다. 아이트 개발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트 개발 8,000원입니다. 아이트 개발. 그리고 복수초 이렇게 보시면 노란 꽃이 피는 복수초 5,000원입니다. 그리고 오늘 원더랜드 쌍대가 33,000원이었습니다. 대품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세대입니다. 원더랜드 세대, 제가 무거워서 다 들도 못하는 대품 세대, 이렇게 있는 아이 세대인데 33,000원이랍니다. 원더랜드 세대 33,000원입니다. 그리고 연두입니다. 이 향기 정말 좋습니다. 원더랜드 꽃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 정말 오래갑니다. 연두입니다. 연두.
연두 신비디움 향기 정말 좋습니다. 21,000원이랍니다. 연두 신비디움 21,000원입니다. 이렇게 향기 정말 좋습니다. 연두 신비디움 세대 21,000원, 아니, 세대 21,000원입니다. 그리고 핑크 신비디움 19,000원이랍니다. 19,000원이랍니다. 제가 너무 꽃대가 무거워서 이렇게 해놓았어요. 지금 묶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향기 정말 좋습니다. 연두하고 이렇게 이렇게 집에다 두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연두가 아주 그 뭐랄까 고급진 연두라고 해야 되나? <laughs> 이렇게 해서 핑크 신비디움 19,000원이랍니다. 꽃님들. 그리고 만리향이랍니다. 만리향 5,000원입니다. 만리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꽃들 물고 있습니다. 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두 대 미니 퍼플 이렇게 두 대, 이렇게 두 대 미니 퍼플 18,000원이랍니다. 두 대 미니 퍼플 18,000원입니다. 얼큰긴기야, 얼큰긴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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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얼큰긴기야 3개 17,000원이랍니다. 얼큰긴기야. 그리고 5번 제라늄, 5번 제라늄 꽃들 지금 이렇게 지금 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현재 피어 있는 상태랍니다. 5번 제라늄 15,000원입니다. 그리고 시클라멘 8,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시클라멘 물바지까지 있습니다. 시클라멘 8,000원입니다. 바이올렛이랍니다. 바이올렛 아주 건강합니다. 바이올렛 5,000원입니다. 바이올렛 얘는 어두운 예쁜데 얘가 영상에 덜 예쁘게 나오네. 어두운 자주, 얘는 약간 빨간색 톤, 얘도 약간 빨간색 톤. <laughs> 얘들은 보라입니다. 보라. 그리고 보라색 목단입니다. 보라색 목단. 예쁘죠? 보라색 목단. 보라색 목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라색 목단 70,000원이랍니다. 보라색 목단 70,000원이랍니다. 금성 6,000원이랍니다. 금성 6,000원이랍니다. 홍엽석곡 이렇게 홍엽석곡 16,000원이랍니다. 경홍복륜 이렇게 꽃이 핀답니다. 7,000원이랍니다. 무지석곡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5,000원이랍니다. 은설 이렇게 지금 꽃대들 물려서 있습니다. 은설 14,000원입니다. 디네마난 아주 건강하고 꽃 피려고 지금 다 꽃 이렇게 <laughs> 피려고 꽃 만들고 있습니다. 16,000원이랍니다. 킹 카틀레야 25,000원입니다. 킹 카틀레야. 그리고 네이시아입니다. 네이시아 6,000원이랍니다. 꽃님들 네이시아 6,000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소작약 5개 남았습니다. 소작약 이렇게 생겼습니다. 소작약 4,000원입니다. 그리고 1번 작약 1호. 근데 꽃은 제가 색상은 알 수가 없습니다. 1번 작약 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불새입니다. 향기 아주 좋습니다. 불새. 여기서 불새 이렇게 있습니다. 불새 24,000원입니다. 불새. 오, 그리고 <laughs> 엔젤 카랑코에 5,000원입니다. 꽃님들 엔젤 카랑코에입니다. 5,000원입니다. 엔젤 카랑코에. 그리고 학자스민 꽃님들 꽃 정말 많이 핍니다. 학자스민 7,000원입니다. 학자스민. 그리고 덴트로비움 18,000원이랍니다. 꽃님들 덴트로비움 이렇게 지금 제가 꽃은 색 이렇게 다 달려 있습니다. 덴트로비움 이렇게 또 이렇게 꽃 현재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꽃 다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꽃 다 달리고 있습니다. 꽃님들 이렇게들 이렇게들 지금 이렇게들 <laughs> 이렇게들 이렇게 앞에 하나씩 이렇게 돼 있네요. 하나 둘씩. 덴트로비움 18,000원이랍니다. 노랑 대명석곡, 노랑 대명석곡입니다. 향기 좋습니다. 노란 대명석곡 2번 26,000원이랍니다. 노란 대명석곡 이렇게 3대 있습니다. 3개 있습니다. 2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향기 호접란이랍니다. 꽃님들 호접란 많이 키우시죠. 그런데 아직 얘들 꽃 안 폈습니다. 꽃 피면서 꽃님들 댁에서 향기 내품으면 좋겠습니다. 향기 호접란, 얘는 무늬 호접란, 가격은 향기 호접란 18,000원, 무늬 호접란 18,000원이랍니다. 꽃님들 호접란 18,000원이랍니다. 무늬 호접란도 무늬 호접란 이렇게 가격만 해도 꽤 가격이 나가는데 이렇게 꽃들까지 달고 온 이쁜 녀석들. <laughs> 무늬 호접 18,000원, 향기 호접 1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브라시아입니다. 브라시아 꽃대가 이렇게 두 개 달려서 있었어요. 그런데 꽃대가 이렇게 꺾어져 있습니다. 현재 아마 꺾어져 있는 이 꽃대 이렇게 해서 꽃대가 두 개 달렸을 때는 30,000원이었습니다. 브라시아 20,000원이랍니다. 브라시아 20,000원입니다. 우리 강산 야생화 30,000원 이상부터 저희가 주문 받습니다. 그리고 꽃님들 오늘 영상, 어제 영상, 오늘 영상 대부분 다음 주 아마 날씨 보고 아마 뭐 목요일, 금요일 이 정도의 택배 발송할 것 같습니다. 날씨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영민 리틀선 22,000원이랍니다. 영민 리틀선, 얘가 지금 보시면 영민 리틀선 이렇게 보시면 얘가 지금 영민 리틀선 저희 얘는 처음에 올 때 꽃이 피었습니다. 그런데 아주 오래 갑니다. 영민 리틀선 봐보시면 아주 진한 오렌지로 바뀐다고 보시면 됩니다. 영민 리틀선 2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카나리 22,000원입니다. 카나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대들 이렇게 물려져 있습니다. 카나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카나리 꽃대들 물려져 있습니다. 다 카나리 22,000원입니다. 그리고 사쿠라 캔디 두 개 있습니다. 15,000원입니다. 그리고 혼합 마가렛이랍니다. 혼합 마가렛. 처음에는 노랗게 피었다가 꽃님들 이렇게 빨갛게 변해가는 아주 뿐추습니다. 혼합 마가렛 15,000원입니다. 불꽃 제라늄 8,000원이랍니다. 꽃님들 이렇게 혼합 불꽃 제라늄이 있고요. 이렇게 오렌지 불꽃 제라늄 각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각각 8,000원씩입니다. 만원씩 했습니다. 그런데 피나타, 향 피나타입니다. 향 피나타 이렇게 있습니다. 16,000원이랍니다. 향 피나타. 그리고 수선화 이제 꽃을 내일쯤에는 꽃을 예쁘게 보여줄 것 같은데요. 꽃을 보여주면 우리 꽃님들이 아 예쁘다 하실 텐데 아직 다 꽃을 못 보여줘서 아직 내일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왕수선화 5,000원입니다. 노두개시 꽃 정말 예쁘고 꽃 아주 아주 오래 갑니다. 노두개시 13,000원입니다. 노두개시 이렇게 노두개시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들 달려 있습니다. 노두개시 그리고 현재 달리고 안에서는 작업하고 있습니다. <laughs> 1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온종 빠삐오, 빠삐오는 거의 끝나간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온종 빠삐오도 꽃 정말 오래갑니다. 28,000원이랍니다. 온종 빠삐오입니다. 온종 빠삐오 28,000원이랍니다. 옐로우돌 6대 옐로우돌들이랍니다. 엄청 꽃 많이 있습니다. 지금 다글다글 나올 것 같은데요. 6대 그 꽃대들, 꽃이 나올 수 있는 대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16,000원이랍니다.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새 순에서는 다 꽃을 물고 나옵니다. 이렇게 새 순에서는 꽃들 물고 다 옵니다. 그리고 죽도석곡 35,000원입니다. 죽도석곡 이렇게 생겼습니다. 죽도석곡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죽도석곡 이렇게 생겼습니다. 35,000원입니다. 죽도석곡. 그리고 페츄니아, 보라 페츄니아, 핑크 페츄니아 이렇게 이 아이들 거리만 있으면 거의 2만원 정도 하는 아이들이랍니다. 지금 거리가 없습니다. 거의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보라 페츄니아, 핑크 페츄니아 각각 10,000원씩입니다. 얘들은 또 봐보세요. 이렇게 또 얘 같은 경우는 한 줄은 우울에 있고요. 거리 있으신 분이 키우시면 좋겠다. 이렇게 밑으로 또 내려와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또 얘네들은 묵은둥이입니다. 저기 이렇게 있어서 보기에는 이렇게 보이지만 시든 잎들이 있어서 얘들은 지금 묵은둥이가 아니고요. 얘들은 묵은둥이기 때문에 아주 건강한 애들이랍니다. 이렇게 핑크 각각 만원씩이랍니다. 그리고 대제라늄입니다. 아, 대제라늄이 이제는 주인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주인을 못 만난다면 저희가 다시 키우겠습니다. 대제라늄 25,000원입니다. 대제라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5,000원입니다. 레드돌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 레드돌 두 개 있습니다. 14,000원이랍니다. 단정학 23,000원입니다. 단정학 하나 있습니다. 23,000원이랍니다. 꽃님들 함소화 산천보세 함소화 32,000원, 삼천보세 23,000원. 황금금전수 1번 6만원, 얘가 6만원입니다. 얘는 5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지금 올리고 있으면 5대는 55,000원. 그리고 후리지아, 아우 예뻐요. <laughs> 후리지아, 너무 예쁩니다. 향기 좋습니다. 그리고 호접란 세트 29,000원이랍니다. 꽃님들 추가 주문 가능하십니다. 저희들 택배 날씨 상황 봐서 목요일 아마 금요일 이쯤 발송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꽃님들 꽃 주문은 3만원 이상부터 받습니다. 야생화 꽃님들 2월 18일 토요일 방송 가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4,000원입니다. 꼭 가격과 택배비와 함께 계산해서 입금 부탁드립니다. 꽃 주문은 문자로 받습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는 010-6284-8558번이랍니다. 꼭 가격과 택배비와 함께 계산해서 입금 부탁드립니다. 빨간 후리지아 22,000원, 황금금전수 1번 6만원, 2번 55,000원, 보라 페츄니아 만원, 핑크 페츄니아 만원, 6대 엘로우델 16,000원, 원종파피오 28,000원, 너드게시 13,000원, 앙수선화 5,000원, 풀꽃제라늄 8,000원, 마가렛 호남 마가렛 15,000원, 카나리 22,000원, 사쿠라 캔디 15,000원, 예대영민 리틀선 22,000원, 2번 노랑 대명석곡 26,000원, 덴트로비움 18,000원, 학자스민 7,000원, 엔젤 카랑코에 5,000원, 향불새 24,000원, 소작약 4,000원, 1번 작약 7,000원, 네이시아 6,000원, 디네마단 16,000원, 경흥복령 7,000원, 무지석곡 5,000원, 은설 14,000원, 금성 6,000원, 홍엽석곡 16,000원, 바이올렛 5,000원, 얼큰긴기아 17,000원, 시클라멘 8,000원, 말량 5,000원, 핑크 신비디움 19,000원, 연두 세대 신비디움 21,000원, 복수초 5,000원, 조팝 5,000원, 노랑 한타지아 19,000원, 두대 노랑 5번 카틀레아 24,000원, 에대 긴 노랑 카틀레아 25,000원, 향기설화 28,000원, 엘레강스 앨리스 호접란 29,000원, 세트 오버코니아 3,000원, 두대 미니 퍼플 18,000원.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